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옛날에 어릴 때 초등학생 1학년 땐가? 그때 냉장고에서 병아리 키우고 싶어가지고 냉장고에서 달걀 한 2개 꺼내다가 품고 잤잖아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병아리 키우고 싶어서. 근데 일어났더니 다 깨져 있었어. 어? 잡을만한데? 나이스! 야미! 너무 맛있다. 아, 잡고 싶다. 아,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2 찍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 이런 식으로 2를 찍은 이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2 안 찍었으면 방금 제이스 못 잡았어요. 제이스가 근데 난입이어가지고 생각하긴 해야 돼요. 난입 있는 거. 오케이. 이러고 그냥 다가가서 궁 쓰면 돼. 기다려. 그렇지. 이런 느낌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살았다. 와, 다행이다 진짜. 나이스. 눈덩이 팡팡팡 무시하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식이. 어우. 제이스야. 플래시 써? 다음 턴에 보자. 나 피 차는데 제이스야? 어떡해?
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니 뭐야 이거 루시안. 아니 파이크도 아니고 무슨 루시안 로밍을 오냐? bottom 포탑도 있는데? 믿는 구석이 있었구만. 로밍 가자. 안되겠다. 이거 내가 봤을 땐 제이스 한 2번, 3번, 4번, 5번 잡을 시간에 로밍 가서 이득 보는 게 나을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이런 거 살려주고. 어떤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는 중. 걸어볼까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 1일까지 잡으면 대박인데. 평타? 아이고 아까워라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될 것 같거든요? 잘만 하면은? 어라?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풀만 없어라. 나이스. 그렇지! 잡아주고. 그러면 이거 와볼래? 바로 와볼래? 이거? 건방지거든? 와! 그 와중에 포탑 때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형 화 좀 풀어. 먹었잖아. 아, 이거 되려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너무 아픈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뭔가 이거 나 죽은 거 같지 왜?
적 더블 킬.
알려주세요. 오!
마무.
아, 먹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쩔 수가 없네. top에서 정말 재밌었는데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게임은 졌네. 비록 게임은 졌지만 재미는 있었어. top을 한번 가볼까? 야, 되게 잘 싸우는데 top? 달려. 아트록스야, 무리만 하지 말아봐. 내가 잡아줄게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밀어줄까 이거? 오케이, 갈게요.
야. 갈게, 갈게. 아유, 근데 뒤에 잠시만 뭔가 많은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되는 거 맞아 이거? 일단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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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. 더, <laughs> 더 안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오케이, 여기까지. 좋아요. 여기서 좀 풀었는데? 아칼리 못 잡은 게 좀 아쉽긴 하지만.
학살 중입니다.
아, 잘하는데? 뭐야 이거? 어? 와! 야, 하자, 하자, 다 하자. 해야 돼, 해야 돼. 아, 잠시만. 이거 속박만 빼줬으면 좋았을 텐데. 너무 아쉬운데? 어? 야, 이거 유치야 킬까? 가자. 잡을만한데? 잡았다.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얘들아 거기 이길 수 있어?
당했습니다.
근데 아트록스가 되게 잘 커가지고 할만할 것 같긴 하거든? 혹시 모르니까 가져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리신 볼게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렇게 잡았고 여기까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뭔가 큰 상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다이브로 잡았다. 그렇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들아, 바론쳐 애들, 리논들, 얘네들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친다, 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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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잡았어. 일단 잡았어. 더 해야 돼. 이거 더 해야 돼. 이렇게 보내면 안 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잡아, 다 해야 돼. 다 잡아야 돼. 다 잡아야 돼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대박이다. 이러면 바론 뺏기도 나쁘지 않아요? 다 잡아가지고 오히려 좋은데?
마무리.
대박이다. 어? 나이스.
날뛰고 있습니다.
너무 좋은데? 근데 나 눈 떠인 거 없거든 얘들아? 용부터 먹고 갈까? 걸 준비할게요. 아 근데 이거 모르가나 때문에. 와 이거 죽어버리네?
학살
약간 궁 쉴드로 좀 버티면서 어그로 끌어보려 했는데
적을 처치. 학살 중입니다.
그래도 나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 상태야 이 자식아. 어? 마저가 60밖에 안 되는데 날 이기려고 그래?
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 자식이. 잘 도망가는데? 챌린저요? 아 챌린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딱히 만년서리가 <laughs> 그렇게 영향이 큰 것 같진 않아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? 잡자 잡자! 분야 있어가지고 살짝 빼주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고 천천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야 바론 가자 바론 가자. 아 게임 끝낼 수 있나? 좀 애매하지 않나 이거? GG.
승리.
딜량 1등? 그렇지. 이번에 확실히 좀 데미지가, 그러니까 몸이 약한 만큼 데미지가 진짜 엄청 세진 것 같아. 이번 시즌 누누가. 맵도 솔직히 말하면 누누한테 좀 잘 바뀐 것 같아요.